스승님 감사합니다. 저는 어느 순간 방생법무사라는 제 스스로 자격증을 만들어 제가 이 세상에 와 나쁜 버릇 나쁜 습관으로 키워진 나를 정화시키고자 생각하고 노력하였지만 어느 순간 초발심을 감춘 채 나의 모자람은 더 커지고 나의 모순은 더 많아져서 탁함이 저 바닷만큼 넘쳐 흘러서 혼이 난 후 스승님 천지대법 정법 법문으로 새로 다시 길을 걷고 있는 오늘 울산 북구 당사 앞바다에서 이 나라 이 사회의 모순을 보고 있는 저희를 방생하여 주시옵고 이 아름다운 한반도에 35만 톤급 관광 크루즈선이 드나들 수 있는 크루즈 항구를 건설할 수 있는 큰 법문을 내려주십시오. 현재 제주항에는 기능이 갖추어져 있고 육지에서는 유일하게 울산항만 20만 톤급 크루즈선이 정박할 미래가 있다고 함께 나눔을 하였고 또한 전역한 해군 제독 준장과 나눔하며 들었습니다. 다가올 통일 대비 최고 입지는 강원도 고성군 거진포항을 35만 톤급 일명 펀치볼 관광 크루즈항이 통일 대비 최적지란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 과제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자세로 사회를 참여해야 되는지 큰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정법가족 모두를 정법 법문 지혜의 바다에 푹 담그시어 정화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너무 크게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예? 너무 크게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우리 앞에 게 안 보여. 지금은 뭘 할 때냐면 내 앞에 거, 내 주위의 사람, 여기에 도움되는 사람이 되자. 큰 거는 놔둬라. 큰 거는 이 본인 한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전부 다 우리로 모일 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국민들이 생각하는 게 전부 다 같은 사람이 많아질 때 그만한 힘이 생기는 거고, 그래서 이 지금 정법 가족이 그만큼 많이 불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요렇게 우리끼리 공부한 거를 유튜브에만 자꾸 올려놓고 인터넷에만 올려놓는데 이래도 지금 우리 정법 가족이 수십만 명이 됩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그래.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연락을 하고 이것이 이제 지금 이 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머지 않아. 오래 가지 않습니다. 이 힘이 같이 들고 일날 때가 일어납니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많다라는 것은 이거는 우리 힘이 세진다는 소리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게 3인 1조 해가지고 우리 옆에 이웃을 돕자라는 이것을 먼저 신경을 쓰라는 얘기죠. 내 옆에 사람 한 사람을 돕지 못하면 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내 옆에 한 사람 한 사람 돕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이거 일깨워야 됩니다. 내 옆에 사람이 힘들면 나도 힘들어져요. 이 사람이 웃게 만들고 희망을 생기게 하면 내가 이제부터 이제 희망의 길로 갈 수가 있어요. 왜 우리 이웃에 우리한테 인연을 줬느냐? 이 사람들하고 상생하라고. 네 혼자 가지 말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가라고. 이래서 이웃을 준 겁니다. 근데 내 혼자 잘났다고 뛰봐도 가는 것 같은데 잡아 내려가지고 또 어려워져요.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를 생각하라. 이때까지 크게 한 일이 없다면 이 법을 하나 찾아줌으로써 그 사람의 희망을 줄 것이다. 내가 이 법을 만나서 희망을 지금 얻었듯이 내 옆에 사람의 한 사람의 희망을 갖게 해주면 그 사람이 살아나가는데 웃게 해주면 그것이 내한테 성불이 온다. 이런 거죠. 이렇게 우리는 지금 정법을 만나서 너무 좋죠. 우리끼리 좋아해갖고는 안 됩니다. 조금 이래 좋은 것도 좋다가 아이고 참말로 내 옆에 사람 이래 생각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아주 같이 이렇게 좋아지면 이제부터 좋은 일이 생기고 또 새로운 내가 이런 그 성불을 받기 시작을 하는 거죠. 옆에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도울 생각을 해라. 요거만 하면 다른 일은 선생님이 큰 작업은 선생님이 할 테니까 우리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를 노력을 하자. 요렇게만 가면 됩니다. 예.
아드님이 20살인데 스승님을 너무 뵙고 싶어서 함께 왔습니다.
아들 일러 보세요.
아드님이 지금 많이 아파서 질문을 지금 자기가 작성을 했는데 못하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대신 대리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대신하십시오.
스승님 뵙고 싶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머리가 어지럽기 시작했습니다. 덕분에 학교를 2년 휴학했고 나이는 20살이지만 아직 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병원을 여러 군데 다녀봐도 아무 이상도 없고 일상에서 거의 매일 어지러움과 두통이 함께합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일어난 어지럼증과 두통이 20살이 지난 지금까지 따라다닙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길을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지금 이 공부를 들으면 이제 왜 그런가 우리도 알 수 있는 만큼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이들이 지금 어렵다 힘들게 해놓은 거는 우리 부모님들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 가르쳐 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못되면 말이죠. 아이들이 어려운 거는 어려운 거를 내가 지탱하면서 견뎌나가지만 그걸 쳐다보는 부모님은 가슴이 찢어지고 내 인생을 걸고라도 지금 이 자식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 요런 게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 누구를 아프게 해놨느냐? 부모님을 아프게 해놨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부모님이 우리가 지금 잘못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왜 그걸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냐? 다른 게 크게 잘못한 게 아니고 우리가 해야 될 공부를 안 하고 있다. 우리 사람은 말이죠. 태어나서부터 성장을 하는 데까지 또 성장을 하면 2차적으로 또 공부를 해야 하고 3차적으로 또 갖추어야 되고 요런 것들을 갖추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공부는 안 하고 먹고 살라고 든다든지 요렇게 하면은 지금 이 부모를 가르치기 위해 가지고 어려운 일을 만들어 줍니다. 이게 자식을 혼내는 거죠. 자식을 치면 부모가 아파요. 자식은 그걸 견디 나갈 만큼 조금 아프지만 부모님은 굉장히 아프단 말이죠. 부모님을 갖추도록 노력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또 내가 자식이 잘못되면 누굴 찾아가요. 찾아가서 뭐 신부님을 찾아가든 목사님을 찾아가든 또 이렇게 이게 스님을 찾아가든 도인을 찾아가든 어디 찾아간단 말이에요. 자식이 어려우면 움직이라고 지금 그렇게 아프게 해놓는 거예요. 움직이라고. 네가 모르면 뭘 가가지고 움직여서 찾으라는 거죠. 찾다가 보니까 뭐가 나오냐? 신줄이 나옵니다. 너희들 집안은 신줄이 세기 때문에 그 신줄이 센 거는 왜 지금 세냐? 옷에서부터 공부를 안 하고 자꾸 피해 나온다든지 자꾸 신을 이래 만지더라도 뭔가 찾지를 못하고 헤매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이 우리 대까지 지금 내려오는 거죠. 이 우리 홍익 인간들을 키우면서 신줄이 엄청나게 센 겁니다. 그게 이제 계속 내려오면 공부를 시키려고 계속 내려오는데 신하고 싸운다든지 그걸 안 하기 위해서 나는 딴짓을 한다든지 이러면 요리조리 피하고 내려오다 보니까 우리 때에 와가지고 그냥 다 덮어쓰는 그는 집안들이다 이 말이죠. 그래 놓으니까 이제 요걸 풀기 위해서 여기에도 가고 저기에도 가는데 가다가 보니까 어디 뭐 이렇게 절에 가도 안 되고 교회 가도 안 되니까 결국 어디 가냐? 무당 찾아갑니다. 갈 때 다 가보고 안 돼 무당 찾아가. 왜? 무당은 직접적으로 영적인 이 교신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가니까 너는 이러이러하네. 딱 이래 찝어주거든요.
그때는 그게 발발 기어야 되는 거죠. 이때까지 피한 거 돈도 좀 갖다 바치고, 그래서 이제 공부가 들어갑니다. 요런 것들이 그냥 내가 우리 자식이 아프면 일로 끌고 다니고 제일 처음에 가는 게 병원. 병원 갖고 방법이 없어. 그러면 이 절간에 가는 거야. 거기에 가서도 또 방법이 없어. 그러면 이쪽 저쪽 헤매다가 결국 방법을 못 찾으면 무당 이래 가는 거예요. 그렇게 헤매다가 보니까 이게 5년, 10년 없어져 버리고, 또 애는 더 어려워지고, 뭐 이렇게 해갖고 막 헤매고 있단 말이죠. 어른이 공부해라. 너희들이 열심히 이렇게 이제는 공부하는 것을 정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집에서도 할 수 있게 내가 법문을 해주니까 이걸 열심히 공부해서 내 잘못이 뭔가를 찾아라. 그 노력을 하면 자식은 나서준다. 우리가 노력해라. 지금 나서주지 않는다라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아직까지 공부를 안 하고 아직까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자식이 힘들지만 너희들을 이끌기 위해서 자식이 힘들게 그냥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내가 이제 이 정법으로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의 반성도 하고 주의하고도 잘하려고 들고 노력을 하다가 보니까 어떤 인연을 주든 그냥 나서주든 환경대로 그 나서줄 방법을 찾아서 정확하게 나서줄 테니까 좋은 이게 의사를 만나게 해주든 어떤 인연법을 주든 제자리에서 신들이 가서 나서주게 하든 해줄 테니까 너희들 부모들 그 아이를 생각하고 있는 그 주위에 어른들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너희들이 지금 잘못이 뭔지를 찾아야 된다. 그래야 용서받지. 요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줄이 뻗쳐가지고 고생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자식이 잘못돼 갖고 있으면 어른들이 공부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한 사람을 지금 요렇게 딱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전부 지금 그런 게 만연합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이 공부를 하고 내 것 반성할 거를 하고 내 이웃하고도 주위에하고도 조금 잘 지내고 노력을 조금 하고 있으니까 인자 거기다 승부를 주는 거죠. 자식도 풀어주고 길도 열어주고 너희들 인생도 풀리게 해주고 다 해준다. 응. 신 안 받아도 돼 이제. 이제 신 받고 하는 시간이 끝났어. 신 받고 하는 시간도 끝나고 이제는 수행하는 시간도 끝나고 수도하는 시간도 끝나고 전부 다 끝났어. 언제부터? 2012년 12월 22일부로 끝났어. 수행 시간이 끝났어요. 이래. 땡, 그러니까 이제 종치고 날쌔어 이제.
이제 우리가 7000년 동안 수도를 하고 수행을 하면서 온 민족이에요. 그날로 선천시대가 끝나고 수행기간이 끝났어요. 이제 끝나가 누구든지 그 앉아갖고 아직도 천지도 모르고 수행한다고 이 담주 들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뭔가가 또 막 이러는 사람도 있고 뭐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 끝났어요. 구도도 끝나고 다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끝났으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제 수행자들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덕행 실천을 해야 돼. 덕행 실천. 어떤 덕행 실천을 하냐? 네가 지식을 요만큼 갖췄거든. 이만큼 가지고 덕행 실천을 해라. 내가 재주를 이만큼 가졌으면 이거로 덕행 실천을 하는 것이고, 내가 경제를 이만큼 가졌으면 이거로 실천하고, 이마에 가졌으면 이만큼으로 실천하고, 덕행을 실천하라 이 말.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라. 이걸 노력하는 것이다. 이제는 이게 수행하는 시간은 끝나고 기도를 해주는 시간이 왔는데, 이제부터 기도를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의 기도는 내가 해줍니다. 네, 내한테 공부를 하고 내를 믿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도는 내가 해줘. 여러분들은 기도하지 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그건 내가 해주니까. 우리 정법 가족들 이거 명심해야 돼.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건 내가 해줄 것이야. 내 기도가 얼만큼 통하느냐 하면 7000년 동안 수행을 하면서 내 기도를 안 했어. 이게 축적이 돼 있단 말이죠. 모든 수행기간이 끝나고 나니까 하늘에 내가 기도하면 그냥 믿겨. 나는 기도를 하지 않았고 수행만 했거든. 7000년 동안. 이게 엄청난 압으로 나는 이 하늘을 뚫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기도를 해주면 그거는 믿긴단 말이죠. 왜 믿기냐? 기도를 바르게 하니까. 여러분들은 어려워서 내한테 오는 것이고, 어려운 사람은 왜 어려운가를 내가 가르쳐야 돼. 이 가르치고 나면 여러분들이 어려워서 오는 거잖아. 이게 어려우면 왜 어려운가를 배워야 돼. 공부를 해야 돼. 그걸 공부를 하고 나는 여러분들을 기도해줘야 돼. 하늘에. 내가 이렇게 가르치고 하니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면 다들 풀어주시고 길을 다 열어달라. 이러고 원을 세워 기도를 해. 여기 동안거 기간이에요.
예? 여러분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는 기도해 준다. 근데 이 공부를 하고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누가 찾아와? 찾아와 어려운 이야기를 해. 그러면 어려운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그 어려운 이야기를 다 받아줘서 그 사람들을 이 정법으로 공부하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당신한테 찾아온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기도는 요렇게 하는 거예요. 기도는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한테 도움을 받으러 온 사람을 기도해 주는 거야. 이게 제자들이라. 기도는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혼나. 자꾸 그러면 이제 내가 가르쳐 주니까. 내한테 어려움을 있어서 찾아오는 후배가 됐던 선배가 됐던 어려워서 내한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공부하는 길을 가르쳐주고 이 정법이 있으니까 이제 이거로 열심히 들어라. 기도를 내가 해줄게. 이래갖고 기도를 해주면 성불이 와요. 그 사람이 어려운 거를 풀어준다니까. 내가 기도해줘갖고 내가 어려운 사람들한테 기도해줬는데 그 사람이 풀리면 나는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 사람이 좋아지는 만큼 나는 스스로 좋아져. 제자들의 인생은 덤이니라. 그 소리가 그 소리입니다. 내 주위의 사람을 이롭게 하면 니는 스스로 좋아지니라. 이것이 이제는 제자들이 기도할 때입니다. 내를 찾아왔으니 내가 여러분들 기도하겠지만 여러분들을 또 찾아와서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 사람을 이렇게 공부하게끔 이끌어주고 여러분들이 기도해라. 그 성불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할 것이니까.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수행하는 시간은 끝났고 내가 관세음보살이 되고 내가 부처님이 돼야 되는, 내가 만중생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때가 왔다. 이것이 홍익 인간들입니다. 저 사람이 어려우니까 그냥 기도해. 절대로 안 듣습니다. 저 사람이 어려워하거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공부를 시켜줘라. 법이 있으니까 이 법으로 공부를 하게 해주고 너가 기도해줘라. 성불이 분명히 올 테니까. 만일에 그랬는데 성불이 안 왔다. 내 매가지 잡으러 오세요. 내가 이 법을 줬으니까 내 목 잡으러 오세요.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응? 요걸 우리 정법 가족한테 전부 다 지금 이 메시지를 지금 내려주는 거니까 전부 다 이 법을 받아서 인자는 내 기도하려고 들지 말고 내 주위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전부 다 우리 보살님이 되고 관세음보살이 돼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실제 관세음보살이.
지금 그래서 홍익 인간들을 키워낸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지금 금방 인자 들으니까 생소하겠지만 이 원리들을 앞으로 공부해 나갈 테니까 이걸 잘 듣고 사람들을 널리 이롭게 하라. 그 성불은 다 줄 테니까. 이롭게 한 만큼 성불 줄 테니까. 이해돼요?
법문장에 가면은 언제든지 정신이 몽롱해지고 잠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번에 동안거 입대 때 갔을 때는 그 스승님과 인사 나누고 끝까지는 괜찮았는데 스승님이 법문을 시작하시고부터 끝까지 앞도 잘 안 보이고 몽롱해지면 너무 잠이 왔습니다. 그래서 법문을 잘 못 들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법문을 들으니까 기억은 났습니다. <laughs> 이것은 왜 그런지 어떻게 하면 바른 길로 갈 수 있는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법문장에 오니까 유독히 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법문장에 오는 건 엄청 좋아해. 왔는데 법문하니까 그만 실 자는 거예요. 아예 몽롱하고 막 자. 이게 왜 그러냐. 이거 내한테 이제 할머니가 와가지고 동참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 윗대에 이제 할머니가 계신데 내를 도우려고 법문장까지 끌고 가는 것도 잘하고 뭔가 이런 거를 노력을 하는데 가갖고 이제 공부할 때는 그냥 자보는 기라. 그게 이제 내한테 그러한 기운이 실려 있다라는 거죠. 에? 그래서 나쁜 게 아니에요. 법문장에 와서 이렇게 전부 다 우리 서인들도 있고 조상님들도 있어요. 있는데 같이 이끌어 주려고 좋게 이렇게 했는데 와가지고는 몸에서 안 내리고 있다가 보니까 거기에서 그냥 자는 거예요. 어? 그런 거를 이제 몇 분 그렇게 하다 보면 그다음부터는 안 자요. 안 자고 내리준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길을 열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내립니다. 내리니까 자죽자죽 따라다니면 나를 돕는다고 돕는 게 지금 굉장히 어려워도 그래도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조금 이제 또 꼬박 졸고 나니까 굉장히 또 개운하죠, 또 그래. 그렇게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또 그 강의한 거를 유튜브로 들으면 굉장히 잘 들려요, 또. 그때는 할매 안 실려 있거든. 그렇게 뭐 공부만 하면 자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건 누가 실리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러는 게 아니야, 지금. 그래서 그것도 조금 봐주라는 거죠. 다른 쪽으로 나를 돕지만 어떤 쪽에는 내가 조금 불편해도 아, 지금은 그래 손발 맞출 때구나 하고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라. 그리고 아이고 이제 좀 내리시죠 이러면 이제 조금 한 두세 번 그러면 이제 또 많이 그렇게 안 하죠. 그런 거를 조금 그래도 육신에 싣고 조금 이렇게 해줌으로써 해탈한단 말이죠. 그렇게 그런 걸 조금 봐주고 이러면 앞으로 기운을 또 잘 살펴줍니다. 아, 예.